Совет командиров ЧВК «Вагнер» принял решение. Зло!
Вести пропавшие, раненые и так называемые.
Хорошо, поняла, спасибо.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측근이자 용병 수장으로 바흐무트 점령을 이끌었던 예브게니 프리고진이 반란군 수장으로 돌아섰습니다. 러군이 공습에 나섰지만 역부족이었고 내부에서 이탈까지 일어나 벌써 국경도시 점령에 성공했다고 프리고진은 인증 영상을 올려 선전했습니다. 혼란을 틈탄 우크라이나 일부 병력의 움직임까지 포착돼 외부 적과 내부 쿠데타를 모두 상대해야 하는 러군에게 전황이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민간 용병 기업 바그너 그룹 수장 프리고진의 선전포고는 이십사일 러시아 로스토프 시간 오전 다섯 시쯤 이뤄졌습니다.
военных, которые...
그는 자신의 텔레그램에 격앙된 목소리로 러군이 용병들에게 미사일 공격을 가했다는 음성 녹음을 올린 뒤 곧이어 러군 지도부를 처단하기로 용병 그룹 지휘관들이 결정 내렸다고 발표했습니다.
Совет командиров ЧВК «Вагнер» принял решение. Зло, которое несет военное руководство страны, должно быть остановлено. Они пренебрегают жизнями солдат. Они забыли слово «справедливость», и мы вернем ее.
프리고진은 최근 몇 개월간 러군 수뇌부와 불화를 빚어왔습니다. 그동안 전황이 불리하게 흘러갈 것을 예측하며 러군의 지원과 준비 태세를 두고 여러 차례 공개적인 불만을 드러냈는데 국방장관과 총사령관을 향해 무능력자 또는 주정뱅이에 비유하는 등 원색적인 비난을 일삼았습니다. 프리고진은 이번에도 회군의 원인을 러군 수뇌부의 무능과 거짓말 탓으로 돌리며 자신들의 단체 행동이 쿠데타가 아닌 정의의 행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크렘린궁은 푸틴 대통령이 상황을 보고받았으며 모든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프리고진이 목표 지점으로 선포한 우크라 국경 근처 도시 로스토프의 군사 검문소를 설치하고 수도 모스크바에서도 보안 조치를 강화하는 동시에 러 방위군 특수부대가 전면 경계태세를 갖췄다고 러 통신매체 타스는 보도했습니다. 아울러 러 검찰은 음성 녹음을 근거로 프리고진을 무장 반란 혐의로 기소했으며 최대 징역 이십 년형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신의 텔레그램에 약 한 시간 단위로 진행 상황을 알리고 있는 프리고진의 주장에 따르면 사태는 사실상 내전과 다름없습니다.
Нас посадили на так называемый искусственный...
프리고진이 주장하는 자신들의 병력은 이만 오천 명으로 러군은 헬리콥터와 대포로 자신들을 막고 있지만 끝까지 나아갈 것이라고 엄포했습니다.
Но если кто-то встанет на пути, мы уничтожим все, что будет вставать на пути. Мы протягиваем руку каждому. Не нужно плевать в эту руку. Мы идем дальше, идем до конца.
그는 내분이 일어났다고 선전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군인들에게서 자신들을 지지하는 메시지가 들어오고 있고 진출로를 막으려고 보낸 러 징집병들이 길을 터줬다고 주장했습니다. 몇몇 전투기 조종사가 공습을 거부했다고도 했습니다. 현지 시각 오전 열한 시 사십이 분쯤 올린 영상에서는 로스토프 점령에 성공해 군사시설과 공항이 자신들의 통제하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크라 군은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우크라 국방부는 프리고진의 선전포고 직후 트위터에서 우리는 지켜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 군이 프리고진의 도발을 이용해 바흐무트 방향으로 삼십오, 삼십육 해병 여단의 병력을 집중하고 있다는 러 국방부를 인용한 타스 보도도 있습니다. 러시아 정치 컨설팅 회사 알다폴리틱 설립자 타티아나 스타노바야는 이것이 무엇이든 확실히 바그너의 해체를 의미한다면서도 상황이 이렇게나 멀리 갔고 대통령의 적절한 반응이 없었다는 이유로 푸틴에게 정치적인 타격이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했습니다.